안녕하세요 여러분, negong_psylaw입니다. 오늘은 택시기사 아저씨가 저에게 던진 하나의 질문을 이 영상으로 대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학교를 가려고 택시를 탔어요. 제가 사실 사람들한테 심리학자라고 이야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백발백중 똑같은 질문을 하시거든요. 내 마음을 읽어봐. 전 마음을 읽지 못하고, 그리고 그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아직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말을 잘 안 하는데 그날은 이제 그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기사 아저씨가 학교로 가니까 학생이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무슨 과예요? 내적인 갈등을 했습니다. 뭐라고 할까? 그냥 구라를 칠까? 가장 좀 질문을 안 받을 만한 과로 그냥 대충 거짓말을 칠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냥 말을 했어요. 아, 범죄심리학과예요. 내가 질문 하나 할게요. 또 마음을 읽어보라고 할 거야. 그랬지만 색다른 질문이 왔습니다. 도대체 대통령들은 대통령 되기 전에는 괜찮다가 왜 대통령만 되면 왜 저러는 거야? 왜 저 모양이에요? 와. 근데 제가 택시에서 논문들을 열거하며 사실 기사님 누구누구의 연구를 보면 이러한 주제가 있고 이런 결과가 있고 나라라라라라 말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그러게요 하고 말았어요. <laughs> 내 마음 다 이해하죠. 택시 다 타봤잖아. 응. 알고 있어도 말할 수 없는 그 기분. 왜냐면 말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난 내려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대답을 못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택시 기사분이 부디 저의 구독자이기를 빌며, 많은 분들도 이 주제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 많은 사람들이 평소에는 되게 멋있어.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정말 윤리적이야. 근데 왜 어떤 권력만 갖게 되면 이렇게 비윤리적으로 변하는가. 최근에 여러 가지 사건 보셨죠? 그런 사건들을 보면 비윤리적인 사람이 권력자가 되는 거야? 아니면 권력을 가지면 다 비윤리적으로 변하는 거야? 이런 질문 많이 하셨죠. 그 질문에 심리학적으로 오늘 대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수의 연구를 보면 그렇습니다. 일단 권력이라는 건 뭘까요? 권력의 일단 개념을 다 같이 똑같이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권력은 두 가지 정도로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자원과 어떤 지위를 가지는 것. 두 번째는 내가 타인이 하고 싶든 안 하고 싶든 관련 없이 내가 원하는 행동을 제가 하도록 만들 수 있는 것. 이게 권력입니다. 그래서 이 권력, 제가 이야기하는 이 권력이 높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들을 쭉 봤어요. 일단 비윤리의 측면에서 봤을 때 교통위반 더 많이 해. 신호등에 서가지고 이렇게 차의 종류와 그리고 교통위반을 얼마나 하는지 하나하나 셌어. 심리학자들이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조사를 했냐면 차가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 이거부터 한번 한 거야. <laughs> 그랬더니 비싼 차를 타는 사람들이 빨간불에 신호위반을 더 많이 하더라 라는 걸 확인을 했어요. 굉장히 단순한 실험이죠. 그리고 이것만 봐서는 정말 비윤리적인지 말하기가 어려워. 그쵸?
다른 연구를 봤더니 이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많이 쳐. 그러니까 어떤 게임을 할 때 내가 구라를 치면 칠수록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어. 그러면 구라를 열나 많이 쳐. 권력이 없는 사람 아니면 권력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생각을 안 한 사람보다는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걸 이렇게 상기시켜주거나 아니면 원래 자기가 권력을 많다고 권력감이 높다고 지각을 한 사람들은 게임할 때 편법을 더 많이 쓰고 상대방을 더 많이 속여요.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이 100만 원을 줬어. 그래서 그냥 꽁돈이야. 근데 저기 다른 사람이랑 나랑 나눠 가지래. 그럼 얼마씩 가져야 돼? 꽁돈이잖아. 그러면 50대 50 갖는 게 좀 공평하죠. 근데 100% 나한테만 선택지가 있네? 내가 원하는 대로 나눠도 되네? 근데 내가 권력이 높잖아. 그럼 나 9, 너 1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거야. 불합리한 분배를 더 많이 하더라. 이런 결과들이 있었습니다. 자, 왜 그럴까? 왜 권력자들은 이렇게 비윤리적인 걸까? 누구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에요. 막 사회봉사 많이 하고 사람들 많이 돕고 막 평도 너무 좋고 이러던 사람이 뭔가 높은 자리에만 올라가면 다른 사람으로 변한단 말이지. 왜일까? 왜? 심리학자들은 이 이유에 대해서 보상에 민감해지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뇌에는 보상에 민감한 사람들이 활성화되는 이런 시스템이 있고 회피를 더 많이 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니까 회피를 더 많이 하게 되면 내가 뭔가 비윤리적인 행동을 하면 아, 걸리면 어떡하지? 걸려서 내가 이걸 잃게 될 거야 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해서 비윤리적인 행동을 안 하게 되는 거야. 그거를 회피하게 돼. 그걸로 인해서 잃을 수 있는 것들에 더 집중하는 거지. 근데 보상은 그렇잖아요. 보상에 더 집중하는 사람들은 내가 걸려서 잃을 거에 대해 집중하는 게 아니고 내가 비윤리적인 행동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것들에 더 많이 집중해요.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더 많이 하게 되겠지. 내가 권력자야. 근데 누가 날 처벌해. 내가 짱인데. 그러니까 굳이 이런 위험에 대해 회피할 필요가 없지. 내가 그냥 얻을 거에 더 집중해도 상관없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점은 권력을 원래 갖고 있던 사람만 이렇진 않아요.
뭔 개소리야!
실험에서 여러분 모여봐요. 그래서 여기 5명 중에 당신이 뽑기를 했더니 짱이 됐어요. 당신이 짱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람들조차 더 비윤리적으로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거 얘기해 줄까요? 당신 어렸을 때 좀 다른 사람들한테 권력이 있었을 때 있잖아요. 그거 한번 상상해 볼래요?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권력의 비윤리적인 효과가 똑같이 나타났어. 그러니까 권력이라는 건 진짜 권력을 가진 사람뿐 아니고 내가 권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게 바로 권력의 비윤리적인 것, 그리고 권력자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하게 만든다는 거지. 자, 그러면 조금 더 심화된 질문을 던져볼게요. 평생 권력은 1도 못 누리다가 갑자기 실험상에서 짧은 권력을 누리는 사람이 있어. 이 실험에서 당신이 짱이 됐어요 라고 이야기한 그 조직. 그리고 또 다른 조직은 태어났을 때부터 권력자야. 왕이야, 왕. 내 아빠도 왕이었고 할아버지도 왕이었고 그래서 난 왕이 될 거야, 나 왕세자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 요 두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더 비윤리적일까요? 짧은 시간에 권력을 가진 사람이 더 비윤리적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때 아니면 내 칼 언제 휘두르겠냐. 내 평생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데 야, 다 조져! 만약에 계속 권력을 가진 사람이 비윤리적이라고 생각하면 누가 날 처벌할 수 있는데? 내가 왕이야. 응? 내가 말하는 게 곧 법이야 라고 생각해서 비윤리적인 행동을 더 많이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둘 중에 누가 더 비윤리적일까요? 연구에 따르면 전자. 그러니까 평소에 권력을 1도 못 누리던 사람, 이 사람이 권력을 갑자기 쥐게 되잖아요. 그러면 정말 참을 수 없이 비윤리적으로 변해. 더 범죄를 많이 저지릅니다. 요거를 보여준 실험이 하나가 있어요. 이 실험을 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연구자가 먼저 얘기를 하는데 2014년에 미국에서 산타바바라 총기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6명이 사망을 하고 13명이 부상을 입었던 큰 총기 난사 사건이었습니다. 이 총기 난사 사건의 범인은 엘리엇 로저라는 학생이었어. 19살짜리. 근데 이 친구는 살인을 저지르고 경찰에 쫓기다가 자기 차 안에서 자살을 한 걸 경찰이 발견을 해요. 그래서 이 사건이 끝이 났어. 근데 요 사건이 모티브가 됐는데 이것만 봐서는 권력이랑 관계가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관계가 있어. 뭐냐면 자기가 범죄를 저지르기 바로 직전까지 일기를 썼는데 이 일기의 내용이 이 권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로저의 일기를 보면 특히나 이 두 주제에 대해서 많이 분개를 했는데 하나는 자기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여자애들, 그런 애들 다 죽여버리고 싶어 이렇게 썼고, 두 번째는 나보다 사회적 힘을 더 많이 가진 좀 떵떵거리고 사는 쟤네들 다 죽여버릴 거야. 엘리엇은 정신적으로 건강한 친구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친구도 별로 없었고 실업 상태였고 학교도 나가지 않았고, 그래서 성취하고 싶은 어떤 삶이 있잖아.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성공한 삶, 뭔가 사회적인 힘이 어느 정도는 있는 삶, 이 삶과는 되게 거리가 멀었어. 그러니까 자신의 기준과는 너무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었던 거지. 그런데 사건 직전에 이 엘리엇이 써놓은 일기를 보면 내가 총을 들었을 때 비로소 power를 느꼈다. 이제서야 나는 무장됐어 라고 글을 씁니다. 그리고 범행을 하러 나갔어. 그러니까 진짜로 총을 들고 나가기 바로 직전에 이 글을 쓰고 나간 거예요. 평소에 계속해서 어떠한 사회적 힘도 없어. 근데 그러다가 총을 드니까 나한테는 힘이 생긴 것 같아. 갑자기 힘이 생겼어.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러면 정말 평소에 힘을 한 번도 느껴보지 않은 사람에게 실험에서 사회적 힘을 주면 더 비윤리적인 행동을 많이 할까? 궁금증이 생겼어. 그래서 실험 참가자들을 막 모아가지고 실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실험들의 결과를 보면 주로 성적인 부분에 집중한 실험이었는데 평소에 권력이 없다고 느꼈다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이성에게 성희롱을 더 많이 하고, 그리고 내가 상사잖아. 그러면 부하 직원에게 좀 불이익도 많이 줘. 내 성적인 대쉬를 받아주지 않았을 때. 그리고 내 성적인 대쉬를 받아주지 않잖아. 그럼 쟤한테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해. 이제 적대적인 평가를 많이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권력이 있으면서도 정의로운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왜 그래요?
이런 사람이 많아지긴 해야 되는데 너무 소수야, 그쵸? 자, 권력이 있으면서 윤리적으로 사는 사람들의 특징 있습니다. 요게 진짜 중요하죠. 우리 대통령 선거, 시장 선거 할 때 이런 부분을 특히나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책임감을 강조하면 이 권력자의 비윤리적인 행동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보상이나 아니면 걔네들이 얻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지 말고 네가 하는 일이 얼마나 책임감이 필요한 일인지 계속 어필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비윤리적인 행동에서 좀 보상을 많이 얻을까 하다가도 다시 돌아와서 아니야, 나는 제대로 살아야 돼. 나는 이렇게 제대로 살 책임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런 유혹들을 팍팍 물리칠 수 있는 거야. 두 번째, 손실 회피가 활성화되면 괜찮아. 그러니까 보상에 더 집중하게 된다 그랬잖아요. 그거 말고 손실에 대해 집중을 하는 거야. 네가 비윤리적인 행동을 하게 되면 네가 이걸 잃을 수 있어. 네가 가진 모든 걸 잃게 될 거야. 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최근에 학교폭력에 대한 문제가 대두됐잖아요. 그래서 연예계에서 학교폭력을 한 사람들이 드라마 주연에서 내려오기도 하고 활동했던 것들로부터 제외되기도 하고 여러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학교폭력을 일으킨 학교의 가해자, 일진 여러분들께서 이제 피해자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사과를 하고 다닌다는 뉴스가 한번 난 적이 있어요. 이것처럼 네가 다른 애들을 괴롭히고 다니면 네가 나중에 이루고 싶은 거 있지. 너 연예인 되고 싶어? 너 연예인 절대 못해. 라는 걸 계속 사회가 강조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들이 비윤리적인 행동을 하려다가도 잃을 걸 생각하니까 무서워서 안 하게 돼. 굉장히 좀 짜증나는 좀 야비한 이유지만 처음부터 사람들이 전부 다 윤리적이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니까 사회적으로는 어떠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시스템이 요 두 번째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원래 도덕 기준이 높은 사람은 권력을 가지든 가지지 않든 상관없이 비윤리적인 행동을 안 해요. 특히 이 윤리적인 기준이 남들보다 월등히 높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유혹을 하려고 해도 안 넘어갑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정치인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도덕성이 높은 사람들을 걸러낼 수 있는 좋은 눈을 가져야 하는 거죠. 국민으로서. 자, 오늘은 택시 아저씨의 한 가지의 질문으로 시작해서 저의 많은 연구들을 되짚어가면서 추억에 잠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권력자라고 해서 무조건 비윤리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 권력은 일반 사람들도 더 비윤리적으로 행동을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항상 권력은 견제가 필요하고, 그리고 권력자는 완전한 권력을 가질 수 없게 해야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감시는 한시도 소홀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다소 무겁지만 많은 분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사회심리학의 되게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 이 영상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 더 깊이 알고 싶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DM 주시고요. 이 영상 재밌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거 전부 다 저에게 응원인 거 아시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